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진실을 깨워주는 그러한 방송을 시청 금지한다. 자동화 심판이 이루어진다. 몸이 망가진다. 삶이 망가진다. 뭐 이렇게 유튜브에 올라오는 그러한 광고 글이 있는데요. 정말 이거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이 21세기가 맞는지, 지금 21세기 대한민국의 모습이 지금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것인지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어요. 마치 이게 지금 뭐 우리가 중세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닌가 뭐 이런 생각까지도 하게 되는데요. 이 답답한 그러한 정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보니까 저는 정말 이건 충격적인 현실이다 이렇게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고, 이분들이 생각이 있을 텐데 이러한 글에 만약에 두려움을 느낀다든지 그렇다라면은 이건 대한민국의 심각한 문제다. 이거는 진짜로 이게 사람이거든요. 인간의 존중을 가장 큰 의미로 두는 사람의 세계에서 이러한 일들이 벌어진다라는 것은 정말 충격적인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 내용을 보고 너무 제가 충격을 받고, 야, 이게 중세시대도 아니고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지금 대한민국의 이 심각한 정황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지 않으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진지하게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무슨 TV에서 이렇게 올라온 건데, 이 교주는 종교를 빙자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 교주와 교주 시설에 관련된 음해방송, 안티방송, 날조방송 시청을 금합니다. 자기들이 설정한 천국에 자동화 심판이 있다. 그래서 교주를 음해하는 날조방송이나 글을 보고 부하 매동하면 우리 영혼은 그 즉시 마이너스 파동으로 무저갱을 향해 추락하기 시작한다. 이런 얘기를 해요.
아니, 이게 종교가 맞습니까? 네, 예를 들어서 이 종교는 사랑과 양심에 대한 실천이 중요한 것이지, 이게 지금 종교가 어떻게 이런 발언을 하는지 정말 이해가 되지 않고, 음해방송은 절대 시청을 금지합니다. 음해방송이 아니라 진실방송이죠. 진실방송. 네, 그러면서 음해방송 시청시, 진실방송 시청시라고 보면 돼요. 뭐 천사가 나갑니다. 네, 이게 천사가 나간다. 뭐 축복이 나갑니다. 백해가 열립니다. 에너지가 빠집니다. 레벨이 떨어집니다. 몸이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삶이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네, 이러면서 교주의 강연만이 진실이고, 진실을 바라보고 좁은 문으로 들어온 자들의 영혼은 플러스 파동으로 천국을 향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공지문이 올라온 겁니다. 참 기가 막히죠. 그래서 이게 이제 뭐냐면은 결국에는 차단하는 거죠. 차단. 외부하고 철저하게 차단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많은 반사회적인 종교들을 보게 되면은 항상 외부하고의 단절을 꾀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일반 종교가 이렇게 안 하죠. 절대 이렇게 안 합니다. 이 사람 얘기도 들어보고 저 사람 얘기도 들어보고 합리적 이성적으로 판단하게 만드는 건데, 그게 아니라 이러한 진실방송들에 대해서 자동화 심판을 얘기하고 몸이 망가진다, 삶이 망가진다, 이거는 거의 저주 수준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 그리고 본인이 진실하면은 진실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국민들은 국민 입장에서 판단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진실방송 시청 금지하면서 자동화 심판이 진행이 되고, 뭐 백해가 열리고, 뭐 에너지가 마이너스가 되고, 뿐만 아니라 뭐 천사가 나가고, 축복이 나가고, 이런 발언을 한다라는 것이 참 상식적으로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아, 참 이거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걸 딱 읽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 지금 신도들이 완전히 딱 잡혀 있는 상황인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신도들을 벗어나지 못하게 하게끔, 신도들이 벗어나는 게 두려운 거죠. 예, 그러기 위해서 이것이 거의 이거는 그 저주 수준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정황으로 전개가 되고 있는 것이죠. 이건 굉장히 무시무시한 얘기입니다. 지금 중세시대 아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신도들이 물어볼 수도 있는 거예요. 언론 방송에 이런 게 나왔는데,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근거를 가지고 자유롭게 토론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어떤 교회도 또 성당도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신부나 목사나 승려가 뭔가 좀 의혹이 있다 그러면은 신도들이 이거는 이런 의혹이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명하시겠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인간들은 항상 이성과 합리와 진실과 정의를 추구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은 굉장히 위험한 집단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난 이거 보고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아, 이게 지금 암흑의 중세시대도 아니고 지금 대한민국 이 시대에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 이 인간의 존엄성이 여기서 전혀 느껴지지 않는 거죠. 그리고 그분들이 참 제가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과거에도 많은 반사회적인 종교들이 신앙촌을 만든다든지 해가지고 외부하고의 단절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인간 관계를 파괴시키고 심지어는 가족 간의 관계도 파괴가 돼가지고 거의 가족과의 상호작용도 되지 않는 상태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세뇌가 진행이 되고 세뇌와 공포를 가지고 사람들을 계속 잡아나가는 그러한 작업을 하게 되는데, 이게 지금 21세기 대한민국에서 이런 유튜브에 이런 것들이 올라온다? 이것은 이해할 수 없는 정황이고 유튜브도 이것에 대해서 방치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대한민국 정보통신부라든지 방송통신위원회라든지 이거 방치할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인권위원회도 뭐 하는 겁니까? 이거 대한민국이 저는 이게 무정부 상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고, 이거 보면서 너무나 충격적이다. 정말 이거는 심각한 상황이고, 저 신도분들이 빨리 깨어나기를 바라는 그러한 마음뿐입니다.